어, 뭔가 자전거, 아! 아, 씨. 와, 씨. 큰일 났다. 아. 오, 아이러브 바이크 이사했습니다. 되게 넓은 데로 이사했네. 오, 한 층을 다 쓰시네. 아, 이사를 엄청 좋은 데로 하셨구나.
아, 예, 저희 창, 아, 아니요.
뭐라도 사갖고 올걸. 몰랐어요. 나, 나 지금 나는.
아, 저희 그래서 쪽인가 이게 휘어가지고 타이어에 이렇게 다 써요. 그리고 네, 이게 다 갖고 그래서 이제 그 펴갖고 각도랑 이제 조절해서 이제 맞춰드려요.
아, 그게 나왔었던 거예요? 아, 이, 이게, 이게, 이게 휘었구나.
네, 그 넘어지면서 거기 이렇게 눌리면서 이게 휘니까 거기가 <laughs> 그 타이어 옆에 닿아갖고 그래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딴 건 문제 없었어요?
아, 네. 브레이크, 예, 요거 뒤에 약간 닿길래 그거 조정해드리고, 예, 뭐 다른 데 이상 없, 없네요. 제가 테스트 좀 해보니까.
다행이네요. 어, 아이러브 바이크가 지금, 어, 여기로 이사를 오셨는데, 어, 여기서도 이렇게 공기주입 셀프, 셀프 주입 시 무료 해가지고, 어, 해주시네요. 여기 주민들을 위해서. 어, 논현동 사시는 분들은, 어, 여기 오셔가지고, 어, 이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여기 이렇게 아이러브 바이크를, 어, 왔는데, 그래서 자전거를 지금 고치고, 어, 오늘 이제 타고 지금 일단 가려고 하거든요. 음, 일단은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가려고 하고, 어, 이게 겨울용, 이게 바라클라바라고 하는 건데요. 두, 두건이에요. 얼굴에 쓰는. 겨울용 이 바라클라바를 쓰고, 어, 이제 가려고 해요. 이건 이제 편광 고글, 이렇게 햇빛 받으면은, 어, 햇빛 받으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렌즈가 까매지는 거고요. 그래서 바라클라바랑 고글까지 끼면은, 어, 웬만큼 추위는 다, 어, 버틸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끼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아, 소래포구에서 저희 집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해안선을 따라서 쭉 가면은 어, 송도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어, 오늘 집은 이 코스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햇빛이 잘 들어서 그런지 눈이 다 녹았어요. 어, 길이 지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건너편이 배곧입니다. 배곧. 배곧 신도시. 시흥 배곧 신도시. 여기는 인천 논현입니다. 옛날에 그, 어, 사십 대 형님이랑 여기서 배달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나네요. 바로 거기입니다. 와, 바닷물이 얼었어. <laughs> 지금 바닷물도 얼 정도로 어, 굉장히 추워요, 지금 날씨가. 얼음이 이렇게 많은 데서는 내려서 끌고 가야겠어요. 너무 위험하네. 아, 길이 너무 좋아요. 간만에 배달 말고 이렇게 자전거를 타니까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어, 바라클라바를 써가지고 얼굴에 춥지가 않아요. 어, 춥지 않게 어, 잘 하고 있다. 어, 요 자전거, 이 자전거 장갑도 제가 쿠팡에서 샀는데 좋네요. 이거 어, 좀 얇아서 춥지 않을까 싶었는데 하나도 안 춥네요. 잘 산 것 같습니다. 어, 이 길은 이제 어, 고잔동에서 어, 이제 이렇게 쭉 가면은 송도가 나와요. 어, 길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여기 눈이 안 녹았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어, 여기가 다 눈이 녹아 있네요. 너무 다행입니다. 이렇게 가면은 집까지 굉장히 편하게 갈 수 있어요.